돈 나발이시기 바랍니다.
꽃다발 드리세요. 아, 포즈 취하느라고 장래가 촉망되는 아가씨입니다.
존경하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모두 한마음이 되셔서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설날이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집을 떠나서 외국에서 명절을 맞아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외국에서 명절을 맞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해마다 느끼셨을 그런 그리움, 간절한 그리움이 조금은 실감이 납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니까 오히려 그 어느 해의 명절보다도 행복하고 또 따뜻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저의 부모님이고 또 형제시고 가족이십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뵈니까 그동안 아주 바쁘게 보내면서 쌓였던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 주신 잔이윤 회장님과 또 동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을 뵈면서 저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렇게 모이신 것은 단지 저와 저의 일행만을 위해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진심으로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모이셨다는 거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기대 저는 절대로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노력과 정성을 다 바쳐서 여러분의 성원에 반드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다시 일어서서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동포 여러분, 여러분의 몸은 비록 태평양 너머 멀리 떨어져 계시지만 항상 고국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바라는 마음은 그 누구보다도 간절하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밝고 기분이 좋아야 여러분들도 힘이 나실 것인데 경제도 어렵다고 하고 또 한미 관계도 좋아 보이지 않고 해서 누구보다도 동포 여러분께서 정말 마음이 안타까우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믿고 또 우리 국민들을 믿습니다. 비록 지금은 시련을 겪고 있지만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어머니께서 흉탄에 돌아가셨을 때 슬퍼할 겨를도 없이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다시 아버지를 또 그렇게 보내드려야 했습니다. 정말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럽게 느껴졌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시련의 순간에도 항상 제 손을 잡아주셨던 국민들이 계셨고 힘이 들었지만 결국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수많은 위기와 좌절을 딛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식민지에서 갓 벗어나자마자 국토가 분단되었고 설상가상으로 전쟁까지 일어나서 나라가 폐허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를 맞아서 온 나라 경제가 통째로 무너질 상황까지 몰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에도 우리에게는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었고 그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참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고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국민의 사기는 땅에 떨어지고 자신감도 잃어졌습니다. 자신감은 사라졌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거라는 그런 희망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도 나라도 사기를 먹고 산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신이 나서 사기가 오르고 한번 해보자 하는 자신감이 온 나라에 넘쳐 흘러야 나라도 발전을 하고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바로 국가 지도자가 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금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정말 올해는 좋은 대통령을 뽑아야 합니다. 과거 대한민국이 국가 지도자의 올바른 리더십과 위대한 국민의 힘이 한데 뭉쳐서 무에서 유를 창조했듯이 국가 지도자가 올바른 리더십만 제대로 발휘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는 힘찬 도약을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가는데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무너져가는 경제를 다시 살리고 나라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국가 기강을 바로 세워서 제대로 된 선진국을 만드는데 저의 모든 것을 다 던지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최근 들어서 한미 관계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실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한국 국민들은 강력한 한, 한미 동맹을 여전히 지지하고 있고 침묵하고 있던 국민들이 최근에는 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미국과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한미 동맹의 신뢰를 다시 회복하고 한미 동맹을 이십일 세기에 걸맞게 더욱 성숙한 관계로 만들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동맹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우리 국민들을 용기 있게 설득할 것입니다. 이것이 쉬운 과제는 아니지만 이런 일이야말로 국가 지도자가 해야 할 몫이고 동포 여러분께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동포 여러분, 얼마 전에 대한민국의 등록 인구가 사천구백만을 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것은 잘못된 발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을 포함한 칠백만 해외 동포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확한 인구 수는 오천육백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국민들이 미국에 이민 오기 시작한 지 한 세기가 지난 지금 이민 일 세들의 피땀 어린 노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세, 삼 세들이 각 방면에서 눈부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시련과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낯선 땅에 정착하기 위해서 온갖 어려움을 온몸으로 견디면서 남들보다 몇 배의 땀을 흘리고 고향 산천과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때로는 서러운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것입니다. 피땀으로 이룩한 여러분의 성취가 곧 대한민국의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해외 동포의 권익을 신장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력을 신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엘에이에 칠십만 동포를 포함해서 세계 곳곳에 칠백만 명의 해외 동포가 있고 그분들은 우리 민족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 칠백만 해외 동포가 글로벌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새로운 한민족 시대를 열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포 여러분, 저는 아버지를 그렇게 보내드리고 청와대를 나와서 십팔 년간 자연인으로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그런 저를 정치로 불러들인 것은 십 년 전의 아이엠에프 사태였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가 터져서 온 나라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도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떻게 불태운 나라인데 이렇게 두고 볼 수만은 없다. 제 한 몸을 던져서 다시 나라를 살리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살아가는 보람이라는 각오로 저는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있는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저에게 주어진 또 다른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의 저력을 믿기 때문에, 저를 믿어주시는 동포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조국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생활하실 수 있도록 자랑스러운 선진 한국을 반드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 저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자식도 없습니다. 저에게는 국민이 가족이고 대한민국이 최우선입니다. 국민이 행복하지 않으면 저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오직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저에게는 올해 설날이 참 특별합니다. 제가 내일 밤 열두 시에 엘에이를 출발하는데 서울에 월요일 아침 새벽에 도착하게 됩니다. 비행기 안에서 보내는 짧은 시간에 그것이 저에게는 설날입니다. 그러나 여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저를 격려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의 마음을 제가 가득 담아가기 때문에 돌아가는 길이 결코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곧 다가오는 설날 즐겁게 보내시고 올 한 해 내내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